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11년식 뉴 SM5 LPG 모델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옵션은 SE 플러스 옵션입니다. LPG인데 전동 시트도 들어가고 버튼 시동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키로수는 21만이고요. 저와 함께 SM5 LPG 외관 및 실내 함께 보시죠! 자, SM5 LPG 차량 21만 킬로짜리 저와 함께 만나보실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색상이 짙은 회색 색상이고요. 범퍼 부분이랑 본넷 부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본넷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본넷을 열어서 봤을 때 본넷 안에도 굉장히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라이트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50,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리피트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도어 부분에 버튼으로 문 열 수 있는 스마트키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는 것 같이 트렁크랑 주유구 버튼, 그리고 접이식 미러, 유리 도어 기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LPG인데도 옵션이 조금 좋은 편이어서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 또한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현재 키로수는 21만 2001km입니다. 스마트키 2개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키를 꼽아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LPG 차량이다 보니까 소음이 굉장히 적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를 넣었을 때 후방 잘 나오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1채널, 그리고 뒷좌석에 2채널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 같이 프로토 공조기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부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이나비 3D 작동 잘 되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LPG 차량이다 보니까 연비 굉장히 좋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가죽 상태, 뭐 세월의 흔적이 있긴 있습니다. 네, 차량 상태, 엔진 소음 나쁘지 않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 봤을 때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차를 저렴하게 판매하다니까 100% 중고차기 때문에 완벽하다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어느 정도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고 있지만 찍으면서 나름 꼼꼼하게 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저도 미흡하다 보니까 조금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름대로 설명을 드리긴 드리지만 저도 완벽하게 다 얘기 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 있어갖고 조금 놓치는 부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후방 라이트 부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는 것 같이 후방 카메라만 있습니다. 지금 후방 카메라만 달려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부분 LPG 통이랑 비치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외관 상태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 그런지 때나 먼지가 그렇게 많이 타지 않는다는 점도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등급은 SE 플러스 모델입니다. 조수석에 보시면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에어컨 공조기도 프로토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수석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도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조수석 운전석 쪽에도 타이어 트레드 50% 정도 남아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SM5 LPG 차량 함께 보셨는데요. 이 차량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199만원의 차량 가격 준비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욱더 최저마진으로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LPG다 보니까 연비가 굉장히 우수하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